유형 3번입니다. 자, x에 대한 요 식이 x에 대한 항등식이다 라고 했을 때 이거는 뭐니? 라고 물어본 겁니다. 이거는 뭐니? 자, 이거는 조금 생각할 필요성이 있습니다. 요 식을 보고요. 요 식을 봐요. 그리고 요 식을 봅시다. 아, 우리가 구할 건 A1, 2, 3, 4, 5를 다 더한 식이에요. 그런데 이 식을 가지고 그 더한 식을 구하려고 보니까 뭐를 넣으면 딱 될까? x에다 얘도 1 되고 얘도 1 되고 얘도 1 되고 얘도 1 되고 얘도 1 되면 딱 요거가 나오지 않을까? 물론 a0도 더해진 그 식이겠지만 어떻게? X에다가 1을 대입하면 여기다가 양변에 x에다가 1을 대입해 볼게요. 1 더하기 1의 5승은 0, 1, 2, 3, 4, 5가 2의 5승이다 라는 거를 알아낼 수가 있었어요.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이만큼만이니까 우리 A0를 한번 구해 봅시다. A0를 구하려면 어떻게? 이게 싹 없어져야 돼요. 싹 없어지려면 어떻게 돼? X에다가 딱 x가 들어있는 것들만 다 없애주면 되니까 x에다가 0을 넣으면 되지 않을까? 그래서 x에 0 넣으면 0 플러스 1의 5승은 a0 더하기 0 더하기 0 더하기 점점점 해서 다 없어지죠? 그래서 a0는 1의 5승이니까 a0는 1이다. 따라서 이 친구, 즉 a1부터 A5까지 더한 친구는 2의 5승, 2의 5승에다가 a0를 뺀 게 되겠죠. 왜냐면 빼기 a0. 요거 왼쪽에다가 이항한 겁니다. 요거 남기고요. 이 식에서 근데 a0는 아까 1이었죠? 그러니까 a0가 1이니까 2의 5승은 32 빼기 1은 31이 답이 되겠네요.